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밤이에요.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팟캐스트를 올리기로 했는데 오늘은 하루 늦게 찾아왔습니다. 사실 지난 주말에 팟캐스트를 시작해가지고 되게 열정적으로 시작하려고 했는데 지난주에 영상 하나를 올리고 중간에 복잡한 <laughs> 인간관계로 일이 좀 있어가지고 재미있는 주제를 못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근데 어제인가 엊그제인가? 그러니까 엊그제까지만 해도 그 일 때문에 뭔가 기분이 안 좋고 슬프고 내가 왜 이런 거를 겪어야 되냐, 내가 왜 이 길을 선택했을까, 내가 왜 지금 이거를 하고 있는 건가 라는 여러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하고 있는 것도 어떨 때는 약간 후회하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도 있지만 그러면서 뭔가 우울하면서 있었는데 그냥 그래도 해야 할 일은 해야 되니까 우울하면서 기분 나쁘면서 시간 낭비하는 거는 좀 아니다 싶어서 그냥 영상이나 그런 거 올리려고 했어요. 근데 갑자기 주제가 생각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분이 안 좋아서 사람이 창의적이지도 않고 할 일도 하고 싶지 않고 해야 할 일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아직. 그러니까 머리가 텅 비어 있었어요. 지난 일주일 내내. 그래가지고 그냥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노트북 안에 있는 그냥 파일들 이것저것 다 열어봤거든요. 다 열어보다가 모든 순간이 너였다라는 책에 서 있는 글을 우연히 약간 발견된 거예요.
글이 당신 잘한 거예요 라는 제목이에요. 글 내용이 뭐냐면 그 선택에 후회하지 마세요. 그 순간에는 그 선택이 당신의 최선이자 최고의 선택이었을 테니까요. 당신 분명 잘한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냥 뭐 할지 아이디어가 안 나서 이것저것 다 읽어봤는데 이거를 읽고 나서 저를 그냥 응원하는 글로 보였어요. 제가 이 일을 하면서 사람들이랑 약간 얘기하고 기분이 안 좋아도 웃어야 되고 다 약간 이거 다 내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할 수 없는 시간이 많았는데 그런 시간들 때문에 좀 힘들었고 진짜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럴 때에 딱 이 글을 보니까 진짜로 제가 그때 이 길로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어요. 진짜로 그때 그 순간에 저는 진짜로 최선을 다한 거였고 최고라고 생각하는 선택을 했던 거였어요. 그래서 이제 와서 후회를 하고 있었는데 그 글을 읽고 나니까 아, 지금 후회하는 게 아니라 나는 그때 나의 최선을 다한 건데 그때 그 선택밖에 없었는데 그래서 그거를 선택을 했는데 이제 와서 후회를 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 내내 기분 나빠했고 내가 이거를 왜 했을까? 내가 왜 이거를 했던 건가? 라는 생각들을 했던 시간이 아까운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딱히 주제 잡힌 거 없는데 그냥 무언가를 그냥 시작하게 되더라고요. 그냥 하게 돼요. 그냥 마음만 있으면. 그래서 지금은 기분 좋은 상태로 이거를 한 거였는데, 사실 기분이 좋고 있었는데 일주일 내내 내가 왜 기분 나빴는지 생각해보니까 또 기분이 좀 이상하네요. 그러니까 묘해요. 약간 지금 기분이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기분이 좋든 말든 해야 할 일은 해야 되니까요.
이제는 더 이상 기분이 안 좋다, 좀 우울하다 하면서 시간 낭비할 시간 없어요. 낭비할 시간이 없어요, 이제. 약간 우울하면서 보낼 내 시간이 이제 아까워진 것 같아요. 차라리 나한테 도움이 되는 일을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내가 왜 이 꼴을 당하고 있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아무튼 이번 주는 이렇게, 지난주는 이렇게 그렇게 끝났고 이번 주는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기분이 묘하게. 그냥 되도록 좋은 자료를 많이 가져와서 좋은 팟캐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